아테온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지금 뭐 할인이 많이 돼가지고 재고가 많이 소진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이제 요 전시차도 한 대가 남았고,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 좀 고급스러움이 좀 강조가 됐고요. 좀 아우디의 그 알에스처럼 S라인처럼 좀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좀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frameless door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한 느낌도 강조가 됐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어, 왜, 예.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시트 포지션도 이렇게 낮아서 세트 낮아서 이렇게 탑승하기도 편하고 좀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제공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steering wheel도 보시면 이렇게 투아렉에 들어가는 뭐 그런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부각이 됐고요. 특히 요, 이 부분만 또 가죽이 또 틀린데 또 스포츠 driving 할 때 또 재미를 또 느껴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버튼도 이렇게 high glossy로 마감이 돼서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이쪽에도 포켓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사용하시기도 괜찮고요. 후방 안개등이라든가 전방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adaptive cruise도 적용이 됐고, 이 실내 디자인도 high glossy랑 ambient light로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주행 모드, 이건 idle stop and go, 이거는 그 자동 주차 버튼이고, 이거는 전방 카메라라든가 주차 카메라, auto hold, 그리고 전자식 parking brake, cup holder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glove box 공간도 이렇게, glove box는 또 에어컨을 켜게 되면 이렇게 냉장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냉장 기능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Armrest 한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면 rear door trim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뒷좌석 legroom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fastback 스타일이지만은 뒷좌석 legroom이라든가 headroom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습니다. 이런 것도 좀 장점이고요. Legroom도 굉장히 또 여유롭죠. 이것도 장점이고, 뒷좌석 송풍구랑 이렇게 열선 시트, C타입 충전구, 충전 소켓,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 실내 뒤에서 봐야 되는데, 뒤에서 보면 굉장히 좀 심플하고 좀 세련된 이 미래, 아, 심플하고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ambient light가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루프는 앞에만 또 적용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시원한 개방감은 또 제공이 돼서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고, 그리고 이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매력적인데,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포에 들어가는 그런 테일 램프가 또 들어가 있어서 야간에 보면 또 굉장히 또 입체적이고 이쁜 게 이 아테온의 테일 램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테온의 가장 큰 장점이죠. 이렇게 에이세븐처럼 트렁크랑 같이 열리다 보니까 트렁크 수납 공간을 굉장히 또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저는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아테온 모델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에는 리페어 키트이랑 뭐 차키 이런 게 들어가 있고 스페어 타이어라든가, 그리고 충전 소켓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복합 연비는 십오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이제 실연비 주행하시게 되면은 거의 뭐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그냥 거든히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듀얼 배기는 아니지만 좀 배기 팁으로 이렇게 또 디자인이 돼 있어서 스포티한 이미지도 부각이 됐고요. 지금 아테온이 재고가 거의 다 소진됐기 때문에 이거 전시차 검정색이랑 빨간색, 회색만 좀 남았습니다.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아테온 생각하셨던 분들은 빨리 구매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지금 뭐 컬러 선택권도 없어요. 알, 아테온 R라인 같은 경우에 더욱더 안 나올 뿐더러 아마 이번을 끝으로 아마 아테온은 판매는 더 이상 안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아테온 바로 출고되니까요. 전시차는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